슈어컵 8회차 64강이고요. 포커 선수 먼저 Leuke 선수랑 붙게 됩니다. 5원전. 첫 번째 노던 아일이에요. 노던 아일이고,
I am yours.
자, 일단은 조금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초반 분위기를 좀 지금 빨리 파악해야 됩니다. 지금 보면은 선대나 build에서 이종 아이템 개수를 봐야 되는데, 하나, 둘, 네 개.
I am yours.
자, 없죠. 이거 하나죠. 그러면은 지금 오크가 여기 많이 먹었다는 거예요. 상대 것까지 몇 개 먹었다는 거고, 그리고 오크는 자기 거 하나 남겨뒀죠. 그리고 여기까지 빼먹습니까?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상대 거 훔쳐먹었는데 이것까지 훔쳐먹습니까?
I am yours.
달달하쥬? Stealing Ward 달달하쥬? 그러니까 이 루크인지 리우크인지 로크인지 이 선수는 페루 선수.
Research complete.
자, build를 봐야 되는데 2tier에 Damned 2개예요. 와, 2 Damned. 이거는 해골, 그러니까 3tier 오크 상대, dispel 없는 오크를 상대로 한번 팔죠. 독특한 build 써요 지금 Leuke 선수. 지금 소환 meta 지금 쓰는 것 같은데, 포커 선수 이기려면 내가 특이한 걸 해야 된다 이거거든요. 그럼 빨리 토템 올려야 될까요? 아, 라찌 올렸네요. 이건 네크로죠. 네크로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We're under attack. Work complete.
Second Chieftain이에요. 이러면은 이제 좀 멀티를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쵸, 네크로죠. 지금 오크 상대로, 오크가 언데드 상대로 이제 3tier 빨리 가서 Grunt, Raider, Berserker build를 이제 많이 써왔는데, 이거 상대가 정찰 제대로 안 하면 내가 그냥 해골 무한 리필로 밀어버리겠다 이거거든요.
I am yours.
상대가 누굽니까? 포커스의 포커스 엄효섭. 1장 오크. 1장 오크가 이런 걸 당하지 않죠. 다 보고 있어요 지금.
Heed my call. Work complete.
자, 근데 이제 포커스 선수는 이제 자기가 원래 준비한 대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Second Chieftain에서 멀티 빠르게 먹고 가고 있습니다. Grunt 하나 이런 거 targeting 변경해주면서 깔끔하게 사냥해주고요. 여기서 뭐 Healing Ward가 제일 좋죠. Healthstone. 자, 이러면은 개인적으로는 Damned가 나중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Shaman, Grunt Shaman 계속 고수하고 있고요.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새콤달콤 사 먹겠습니다. 이런 거는 경기 끝나고 말할게요. 근데 이거 경기 도중에 막 뜰 텐데 알람. 아, 나도 모르겠다.
What task is there?
이게 지금 어떤 부분이냐면 이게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얘기할게요. 유튜브로, 그러니까 로라 채널에서 중계하는 거 있잖아요. 그럼 로라 그 워크래프트3 코리아로 유튜브로 업로드가 되는데, 이제 대회 중에 그 뭐라고 하지? 대회 중에 이 그 후원이나 이런 팔로우 알람을 보통 꺼놔요.
Yes, Lord.
근데 이거를 제가 지금 이제 그 이 뭐라고 해야 될지 이게 설명하기가 좀 복잡한데, 지금 제가 이제 로라 채널 중계용 그 소스가 아니라 제 개인 방송용 소스로 가고 있어가지고 알람이 다 뜬단 말이지.
I am yours.
일단은 제가 그거는 이제 다음 이번 경기 끝나고 한번 수정을 하던지 할게요. 워크래프트3 코리아에서 만약에 이거 업로드 됐는데 막 유튜브 보고 있는데 막 라디님 중계 수고하세요 이러고 1,000원 후원 딱 뜨면은 유튜브 시청자들 어? 불편하다 이 말이야.
Yes, Lord.
자, 근데 이게 자, 3, 뭐야, 크볼이 두 개나 나왔네.
I am yours.
자, 해골을 이렇게 던져놓고 성동격서 1부죠. 자, 밑으로 내려가요. 근데 네카 좀 많거든요? 어? 자, 고기차 업그레이드 좀 됐고요. 지금 이거 포커스 조금 샤먼 많아. 퍼지 65니까 3방, 2방, 한 방, 2방. 이거 퍼지로 불러 죽어요! 오, 살았고. 이게 퍼지로 될까요? 퍼지 무한레 이거 뭐 딜 보소? 뭐야 이거? 와, 이거를 라실로 한다고? 아, 집중전사 헬스톤을 썼던 건지 팔았던 건지 교전 시작할 땐 딱 못 봤어. 근데 이거 해골 무한리필 세요. 소고기 무한리필보다 더 셀 수 있어요, 이 타이밍에. 아, 결국 광역 dispel이 필요하지 않았을까요? 포커 선수? 이거 굉장히 강력해. 이게 dispel 없으면요 해골 무한리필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거 아, 그냥 뭐 아이, 샤먼 어떻게 하고 라실 어떻게 하고 맞고 뭐 이렇게 생각하다가는 쭉 밀려요. 지금 멀티 밀렸어요.
광역 dispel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진짜 광역 dispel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Something need doing?
오죽하면 나이트 엘프가 제플린에 wisp 태워가지고 이거 막겠습니까? 광역 dispel로 막는 거예요, 이거는. 자, 1경기 류크 선수가 잡습니까? 지금 포커스 선수 상대로? 1장 오크 상대로 1승 가져갑니까? 소인 까기!
Our town is under attack.
깔아! Cripple! Potion 먹고. Cripple 대박. 쿵! 자, 오, 자, 토템 나왔어요. 토템에서 나왔고. 자, magical은 magical로 상대. 그런 필요 없다. 그냥 mana 얼마죠? Disenchant 100.
We're under attack.
자, 이거부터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고, 옵시디오 잡, 오! 퍼지! 토끼! 아, 잡았어요. 이러면은, 아, 밀어내는데요, 이거를? 아니, 아까 막 40초 전까지만 해도 이거 어떻게 밀어내지 했는데, Spirit Walker 2개 나오고, dispel 좀 하면서 영웅 좀 노려주니까 그냥 막네요. <laughs> 신기하네. 이러면은 이제 정리되는 느낌이죠. 이게 힘이 쫙 빠지죠.
I am yours.
그리고 블마가 벌써 5레벨이네요. 투노빌의 해결 정도.
Your command.
그러니까요. 여기 밀릴 때만 해도요. 이거 1경기 포커스 선수 졌는데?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야, 거기서 순간 영웅 focusing 해가지고 한번 이제 좀 위협 준 다음에 magical로 Spirit Walker로 좀 한번 해골 한번 지워주고, 그다음에 이제 뭐 Obsidian, 뭐 위티의 건 이런 거 노려주고.
We're under attack.
소인 선수도 아마 하고 있을 겁니다. 웬만한 선수들은 지금 64강 지금 다 같이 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썬더 선수도 오늘 참가했고요. 오랜만이죠? 썬더 선수 참가했고,
I stand ready.
속 선수, 소인 선수 다 참가를 했죠. 선수들도 이제 대회 때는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방송을 키고 하는 것보다는 방송 안 하고 안 키고 하는 게 훨씬 더 이제 컨디션에 좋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대회 중에는 거의 방송 거의 안 키지 않나요?
We're under attack.
썬더 선수가, 아, 그렇군요. 네.
You
쿠엘탈라스 나왔어요. 오랜만이네요. 쿠엘탈라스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I am yours.
요즘에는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자, 지나가는 해골 맛있게 먹고. 아, 근데 이거 두 번째 dispel은 좀 아깝지 않았을까요? mana가? mana 100으로 해골 하나 지우는 건 조금 아쉬웠 그런 느낌. 어차피 뭐 mana는 찬다 이걸까요?
Yes, Lord.
아, 불맛 든든해요. 네, 이제 계속 그 얘기하고 있는데요. 방송 키면요, 조금 예, 마우스 밀림 같은 느낌. 그 lag이에요, lag. 말 그대로. 이 방송 송출 프로그램 자체가 그 무겁기 때문에 이게 체감이 달라요. 자, 이거는 와, 오! 이거 오렙이라서 뭐 사실. 야, 뭐야 이거? 해골 뭐야 이거? 무한 리필 무한으로 즐겨요. 근데 요즘 만화 아까운데 여기서 소환한 거? 불마가 뺀스런 하면 이거 다 무쓸모인데. 근데 해골 딜 세다. 16에서 19네. 공이업. 10튼도 5렙이에요. 멀티 저거 타이니 던졌고요. 그냥 여기 저 disenchant로 경험치죠. 예. Disenchant를 얼마나 잘 써주느냐. 쿵. 이쪽에 한 방. 시원하죠. 아, 노출됐어요! Lord Light Stalker! 그냥 뭐, 씨. <laughs> 아씨. 피린드 한 번! 아, 마나 부족. 타이밍 이미 지난 시점부터는 끝난 것 같습니다. 그때 멀티, 처음 멀티 밀 때. 그때 이미 끝난 것 같고요. 아까 거기서 이제 밀렸을 때 이미 끝난 것 같고. 참 불마가 세죠? 침대도요. 네, GG 나오면서 첫 번째 경기 일단은 포고 선수가 승리 가져갑니다. 네, Schuck Cup 8회차 64강 포커 선수 경기 따라왔고요. 포커 선수 대 리오크 선수, 리오크 5원전입니다. 1경기, 그러니까 1경기에서 리오크 선수가 그 네크로, 기습 네크로 전략을 했는데 포커 선수가 그걸 보고도 토템을 빨리 안 갔어요. 근데 그래서 아차 싶어가지고 이제 눈 깜짝할 새에 멀티를 그냥 밀린 거지. 해골이 생각보다 센 거예요. 생각보다 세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본진까지는 밀지 못하고 결국에는 이제 포커 선수가 힘으로 밀어내면서 잘 승리를 했죠. 이번엔 드레드로드예요. 와, 드레드로드. 이 선수 지금 포커 선수 상대로 세계 최강 오크 상대로 정석으로 내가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포커스 선수는 뭐 불마 grunt고요. 잠시만요. 시험? 아, 이러면 안 들리는구나. 이게 옵저버가 없기 때문에 선수들 이렇게 그 탁탁탁 소리가 좀 났는데 아마 경기 중반부터는 안 들릴 겁니다. 근데 왜, 잠시만요. 여러분 지금 워크 소리 들려요? 워크 소리가 송출 안 된다고 뜨고 있네. 지금 워크 소리 들려요, 여러분들? 안 들리죠, 그쵸? 지금 아이, 또 이러네. 이거는 제 마이크로 송출되는 소리라서 지금 이 사운드 이펙터에서 소리가 송출되지 않고 있다고 지금 떠요. 계속 데시벨이 0에서 멈춰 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 참, 방송이 프로그램이 뭐 조금 만지면은 좀 이상해지고 또 좀 이상해지고. 한번 이걸 켜볼까? 아, 이제 오케이.
Work complete.
이제 들리죠? 잘 들리죠? 신기하네.
Yes, Lord.
네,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What task is there?
자, 아이템. 자, 저 드레드로드 봤고요. 근데 드레드로드도 아이템 괜찮아요, 지금. 드레드로드 아이템 괜찮은데 문제는 지금 본진 드레드로드예요. 멀티를 안 먹어요. 중멀 기습적으로 먹을 수 있긴 하겠지만 저 이런 식으로 간다. 굉장히 좀 특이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드레드로드를 봤으면 어떤 전략을 선택할까요? 그냥 무난하게 one on one 가면 되거든요.
Yes, Lord. Upgrade complete. We're under attack!
자, 이러면서 드레드로드도 우리가 이제 좀 외계 사냥 느낌으로 좀 멀리 있는 곳 좀 잡아주면서 이제 3렙 코스 최대한 밟아주려고 하고 있는데 불마가 먼저 3이 되죠. 아이템 너무 좋고요. Illusion.
자, crypt 한번 더 파는 거 봤어요. <laughs> Crypt 한번 더 팔았어요. 이번엔 뭘 할까? 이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1댐드 1 슬래터. 아, 한 번 더 올려요. 2댐드.
I am yours.
이번엔 second 셰언이고요.
Victim. Work complete.
와, 결국에 3렙 찍었어요 지금. 슬립 2스킬.
We're under attack!
Direct my blade.
일시적으로 hex를 찍어서 M신공 한다기보다는 그냥 적당히 좀 돌려보낸 느낌.
Where are enemies hiding?
토템. 자, 111 하면서 3tier 가요. 이게 당장 유닛이 필요한 게 아니고 이제 40, 50 빨리 유닛 찍는 것보다 3tier를 빨리 좀 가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We're under attack!
어차피 이쪽도 Necromancer 업그레이드하고 Necromancer 뽑을 때까지.
Research complete. What task is there? Work complete. We're under attack!
Direct my blade.
이제 슬슬 이쯤 되면은 Shadow Hunter 나왔기 때문에 Grunt도 3마리 있어서 요거 빼먹으면 되거든요.
Yes, Lord.
자, 이번에는 1경기랑
We're under attack!
이제 유닛 구성은 비슷한데 Unholy랑 코일을 포기하고 sleep. 결국 내가 1경기 진 거는 <laughs> Blade Master가 Death Knight를 까서 졌다. Blade Master 이거 재우고 유닛으로 이기겠다.
We're under attack!
이거예요, 이거. <laughs> 확고합니다.
Work complete. What task is there? Upgrade complete.
You will see my power.
Yes, Lord.
델포 너무 좋죠. 지금 해골 전략, 무한리필 전략 상대로는 tanking이 필요하기 때문에 무포보다도 힐포가 좋을 것 같습니다.
Attack! Work complete.
그냥 잡네요. 땡겨서 잡기보단 어차피 all clear 사냥 느낌으로. 자, 이러면서 이게 좋죠.
I am yours.
오크라면 Raider, Night Elf라면 Dryad, Undead라면 해골, Human이라면 Footman 혹은 팜, 이런 걸 보내놓으면서 내가 사냥하면서 상대가 올지 안 올지 보내놓으면서 아는 건데 illusion을 이용해서 잘했고요. 자, 아이템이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해골 무한리필 build이기 때문에 아까 Lightning Shield 느낌처럼 그렇게 가면 될 것 같고요.
저도 3 찍어줬어요. 2렙 힐레 찍어줘야죠. 힐을 한번 먹여주고. 아, 근데 십튼이 쿵, 이게 이니시 궁이, 아, 이 궁이래. 이니시 스킬이 호응이 있어야 되는데, 아, 이 동료들이 없을 때 혼자 들어가서 좀 망한 케이스 같은 느낌. 자, 1경기에도 이 타이밍을 셌어요. 근데 1경기가 다른 건 1경기에는 이 타이밍에 오크가 멀티를 했는데 멀티만 밀렸다는 거. 지금은 멀티 안 하고 3tier 같습니다. Dispel! Sleep. 과연? 계속 재워요. 자, 힐러 한번 들어가지고 링크를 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 오크 mana가 좀 없고 집도 나왔어요. 컨트롤 할 거 많아요 지금. 자, 데일포 마셨습니다. 윈도크 있어요. Spirit Link 불마한테 거는 게 좋을 것 같고, 어차피 이거는 유지력에서 지금 섀도우한테 mana 많거든요? 힐 많아요. 소고기 죽었지만 소고기 무한리필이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해골 무한리필? 근데 불 막았어요. 링크 한번 걸어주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불마한테. 그럼 계속 깨거든요? 지금 데미지가 Flame Cloak 데미지 의미있게 들어가고 있어요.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데미지. 그리고 Healing Word, Healing Wave 한번 남았고. 세요, 세요. 불마가 세요. 불마는 Wind Walk가 센 게 아니고 critical이 센 거 아니고 그냥 세다라고 말한 선수가 있었거든요, 예전에. 불마는 그냥 세다. 아, 좋아요. Flame Cloak deal. 아, 이렇게 되면 이거 밀어내면은 이 경기도 smooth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GG. 나오면서 포커 선수 32강 두 번째 라운드 손쉽게 2대0으로 올라갑니다.